자, 안녕하세요. 윌센입니다. 제가 오늘은 랭커 계정을 해킹했습니다. 장난이고, 제가 랭커분한테 이거 계정 탐방을 해도 되겠냐고 물었더니 흔쾌히 동의하셔서 지금 탐방을 하고 있는데요. 뭐 사실 약간 반강제적으로 뺏은 거지만 일단은 이분이 킹피스 현재 랭킹 2위시고요. 근데 랭킹 1위가 제작자라서 뭐 거의 이분이 랭킹 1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저들끼리는. 자, 그래서 오늘은 랭커분의 템 세팅과 그리고 뭐가 무슨 열매 있는지 그리고 실력까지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랭커분이 쓰시는 열매는 솔직히 세세나 그거 흠풀각 뭐 이런 거 쓰실 줄 알았는데 일단 고무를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의외였어요. 고무를 쓰고 계시고 검은 엔마를 쓰시고요. 자, 그다음 주먹 스타일은 검은 다리를 쓰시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일단 인벤토리 가서 장신구랑 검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검은 카이도 방망이랑 뭐 비센토, 그 다음 삼지창 뭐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는 오케이, 요 정도가 있네요. 자, 세 번째로 확인할 것은요, 후구력 테스트인데요. 자, 일단은 한번 후구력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laughs> 설마 있을라나? 오야! 와! 아이고, 패양새 <laughs> 가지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게임 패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패양색 하나 사셨고요. 그다음 나침반 하나 사셨고, 그 다음에 미호크백까지 이렇게 게임 패스 세 가지 구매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열매 무제로는 이렇게 고무고무가 무제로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게 있죠. 일단은 이분의 현상금은 현재 32만 2천원이고요. 한번 랭킹판을 가서 세계 랭킹 2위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랭킹판에 왔고요. 자, 과연, 자, 32만 HKLOSA, 오케이. 세계 랭킹 2위 지금 증명됐고요. <laughs> 이거 세계 랭킹 1위는 제작자분입니다. 참고로 핵이 아닙니다. 자, 오케이. 이제 계정 탐방은 여기까지 하고 랭킹 2분 모셔서 궁금한 거 묻고 PVP 실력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지금 랭커분 모셔왔고요. 이제 PVP 실력이랑 궁금한 것들 묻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궁금한 것부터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열매는 왜 고무를 쓰시나요? 고무가 쓰다 보니 유도가 좋아져서. 유도, 그러니까 자동 타겟팅 스킬이 좋으셔가지고 쓴다고 합니다.
아, 유도 스킬.
자, 그러면은 이제 PVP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유저 대 랭커 세계 랭킹 <laughs> 2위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let's go!
과연.
자, 일반 유저 무의식하게 다가옵니다.
어,
아, 태양 걸렸어요.
오,
어, 태양 다행이었나? 아,
태양도.
오!
오,
오, 콤보! 오!
어, 맞아.
와.
에이,
녹았습니다.
와우.
태양은 예상을 못했네요.
큰들 이각대 세계랭킹 2분의 PVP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let's go!
오.
랭커분 견문 빠졌습니다. 자, 위에 피를 채우려고 공중으로 가십니다. 오! 와!
우와, 죽었다.
와, 이거 공중전에서 확 밀렸네요, 원웅님.
오.
오, 랭커분 바로 공중에서 딱 콤보 넣으시고, 좋습니다. 오케이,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밀바.